보니까 제사장의 의복은 거룩하다라고 돼가지고 있죠. 그래서 이 제사장이 성소에 들어갔다가 나올 때 이제 바깥들로 가게 되는데 그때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그래서 이 제사장의 의복은 그만큼 거룩하여서 어, 백성들과 이 옷이 부딪히지도 않게 그렇게 잘 지켜나가야 된다라고 돼가지고 있습니다. 제사를 드릴 때는 거룩한 옷을 날마다 입어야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 옷을 입는 순간에 그 모든 것이 바뀌어진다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이것과 똑같은 것이 바로 무엇이냐. 창세기 삼 장 이십일 절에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과 그 아내를 위해서 무엇을 지어줬을까요? 가죽옷을 지어줬죠. 근데 이 가죽옷이 제사장들이 입는 속옷과 같은 무엇이냐면 케토네트라는 것이에요. 그러므로 이 아담과 하와는 죄를 지었잖아요. 그래서 그 죄로 인한 부끄러운 수치가 다 드러나게 됐잖아요. 근데 하나님께서 무엇을 입혀주시는 순간? 가죽옷을 입혀주시는 순간 그 부끄러움이 다 가려지고 신분이 바뀌어져서 누구가 된 것이에요? 하나님의 자녀로 다시 구별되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데 이 가죽옷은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을 나타내고 있는 것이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구속으로 말미암아 이렇게 신분이 바뀌어져서 진노의 자녀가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로 바꾸어졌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옷들은 굉장히 어, 중요한 것이죠. 그래서 이 구약에서 옷은 그 사람의 무엇을 나타내고 있느냐? 예, 신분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시편 백삼십이 편 구 절에 보니까 주의 제사장들은 의를 입고 주의 성도들은 즐거이 외칠 것이다. 그렇게 돼가지고 있죠. 제사장들이 의를 입는다라고 되어 있는데 아까 앞에 보니까 제사장들이 무슨 옷을 입었어요? 베옷을 입었잖아요. 케토네트를 입었잖아요. 그죠? 예. 근데 이 케토네트를 대신에 무엇을 쓰고 있어요? 의로 바꾸어서 채테크, 이 의를 입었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 케토네트를 무엇과 같이 사용하고 있느냐? 어, 의와 같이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 케토네트를 입는 순간 무엇이 바뀌어진다고요? 신분이 바뀌어져서 주의 성도로 이렇게 즐거이 외치는 역사가 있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성도들의 이 모습을 가지고 계시록 십구 장 팔 절에 보니까 그에게 허락하사 빛나고 깨끗한 세마포를 입게 하셔선즉 이 세마포는 성도들의 옳은 행실이다라고 말씀을 하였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날마다 이렇게 깨끗한 세마포를 입게 하셨기 때문에 우리가 날마다 옳은 행실로서 하나님과 동행하고 나아가는 그러한 저희 모두가 되어야 되겠습니다.